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달걀이나 삶아 먹어보려 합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앞이고요. 오늘은 좀 개인적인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어, 뭐 두서없지만 아버지가 섬 보러 육지로 올라오랍니다. 할 나이도 됐고 음, 섬 볼 수도 있죠. 그럼 물이 끓으니 계란부터 넣어보겠습니다. 저도 뭐 결혼이 꼭 싫은 것만은 아닙니다. 어, 뭐 서른일곱이면 갈 때 됐죠. 좋은 사람이 있었으면 아마 진작에 했을지도 몰라요. 근데 사람이 그렇잖아요. 누가 하라 그러면 하기 싫고. 저와 아버지는 제가 어릴 땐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. 을의 아들들이 그렇듯 저도 아버지가 어렵고 불편했습니다. 떨어져 산 세월도 길고요. 다 크고 철든 아들로서 아버지 사랑합니다. 하지만 긴 시간 지나서 어, 인생에 간섭하는 건 싫다기보단 낯설다 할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일 년에 한두 번 연락할까 말까 하던 아버지라는 사람이 갑작스레 선을 보러 올라와라 라고 말씀하시면요. 아, 뭐 마음은 이해합니다. 손주 보고 싶으신 거겠죠. 저도 뭐 딱히 비혼주의자라기보다는 그만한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는 게 맞는 얘기일 것 같고요. 저는 뭐 별 볼 일 없는 놈입니다. 가진 것도 없고요. 거지 개털에 집안의 도움을 안 받았다 그러면 당연히 거짓말이죠. 어, 무지하게 받았어요. 유학도 다녀왔고. 아버지께서는 경제적으로 부족하신 분은 아닙니다. 어, 결혼만 해라, 집도 차도 다 해주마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에요. 어, 자식된 입장에서 행운이죠. 참 감사한 얘기입니다. 그런 거 다 고사하고 제주에 내려와 있는 저로서는 아버지의 이번 선짜리 선언은 쉽지 않습니다. 참 쉽지 않아요. 여러분이라면 어떠실 것 같아요? 결혼을 하래. 난 아직 애인데 내 생각은 애새끼에 머물러 있는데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여동생은 사실 이미 결혼한 지 한참 됐습니다. 결혼도 했고 아이도 하나 있고요. 오빠로서 참 면목 없긴 합니다. 아, 근데 생각해봐요. 이런 남자를 누가 좋아하겠어. 이런 남자를. 여러분이 여자라면, 혹은 여자인 시청자분은 남자 따라서, 그것도 별 볼 일 없는 남자 따라서 제주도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? 아, 난 참 그거 회의적이거든요. 일단 저는 육지로 올라갈 마음이 없어요. 어, 계란이 다 삶겼네요.
살짝 터지긴 했는데 찬물에 좀 헹구고 오겠습니다. 너무 익으면 맛없잖아요. 아, 삶아왔습니다. 뭐 미정당에서 나온 불어묵 납작당면이라는 걸 먹으려고 물을 다시 올렸고요. 이거 뭐 저까지 탁구한테 광고를 줄 건 아니니까 당연히 아니고요. 제 돈 재산입니다. 날씨가 으스스한 게 비가 오겠네요. 어디까지 얘기했더라? 아, 그래. 그래서 선보러 결국에 올라가긴 할 겁니다. 이미 아버지한테는 쓸데없는 기대하지 마셔라. 나 좋다고 할 여자 없을 거다. 말씀드렸는데요. 모든 부모가 그렇듯 포기가 안 되시나 봅니다. 그래서 일단은 한 번은 올라가려고 해요. 뭐 당연히 예의가 아니니 그걸 영상으로 남기거나 하진 않을 거고요. 여러분, 삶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비오네. 뭐 그건 그거고요. 전 잘 모르겠어요. 저희 아버지는 연세가 드시면서 많이 변하셨습니다. 한켠으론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존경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. 자수성가하셨고 가족들도 살뜰히 보살피셨고요. 당연히 그것과 별개로 이해 안 되는 부분들도 많죠. 그래도 어쩌겠어요. 미워도 싫어도 가족인데. 많은 다툼과 반목이 있었지만 음, 뭐 하나뿐인 제 아버지니까요. 그래서 그분의 뜻에 따를 겁니다. 일단은요. 가서 어떨지는 모르는 거니까요. 혹시 알아요? 또 갑자기 장가간다 그럴지. 선이 뭐 대수인가요? 어른들이 해주는 소개팅이라고 생각하면 되지. 어, 뭐 너무 딱딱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다녀오려고 합니다. 이거는 속이 어떻게 생겼나? 어, 물 넣는 게 아니네요? 물 끓일 필요 없었고요. 어묵은 하나, 둘, 셋, 네 개? 어묵 네 개 들었습니다. 창렬이네. 얼마였더라? 사천 원 했던 것 같은데. 야옹. 잠깐 놀러 나온 지지고요. 음식은 전자레인지에 조리 중입니다. 네가 나오고 싶다며. 춥잖아. 떨면서.
나오니까 들어가고 싶어졌지? 추우니까 다시 데려다 놓을게요. 지지 찍은 김에 싫다는데 꺼내온 뱅뱅이고요. 뱅뱅이도 들여다 놓고 으이씨, 텃에서 가져왔습니다. 냄새는 썩 맛있진 않아요. 으이. 계란, 평범한 계란이고요. 아까 삶은 아, 삶은 직후에 찬물로 잘 헹궈서 쉽게 까집니다. 완벽하게 했어요. 자, 반숙이 잘 됐을지 가운데 갈라보면 우유. 완벽한 반숙이죠. 완벽하게 익었습니다. 아, 냄새는 어묵 비린내가 좀 많이 나요. 맵기는 불닭보다 조금 더 맵습니다. 음. 어묵은 맛이 없어요. 비린내 나는 싸구려 어묵 맛입니다. 음. 잘 익은 계란. 음, 계란은 내가 했지만 타이밍 완벽했다. 못 먹을 정도는 아닙니다. 날카로운 매운맛이 나서 음, 거지 같은 재료들의 이상한 잡맛을 다 가려주긴 해요. <clears throat> 애초에 편의점 음식에 큰 기대가 있지는 않습니다. 대충 그냥 한 끼 때우는 거지. 삶은 달걀 찍어 먹으면 나쁘지 않습니다. 나는 신라면이 맵게 느껴진다, 그런 분들은 드시지 마세요. 꽤 매워요. 나는 평소에 뭐 불닭볶음면이나 틈새라면 같이 매운 라면을 즐겨 먹는다, 음, 드시지 마세요. 맛없어요. 음. 아, 내 하루에 소중한 한 끼가 또 거지 같은 음식으로 한 끼가 사라지는구나.
음, 솔직히 달걀 없었으면 내다 버렸습니다. 아, 너무 안 좋은 얘기만 했나? 못 먹을 정도 아닙니다. 먹을 수 있어요. 먹을만 해요. 먹다 보니까 비린내도 익숙해집니다. 음. 음, 하나 더. 음. 두 번째 것도 완벽히 삼켰죠. 같이 삶았으니까 뭐 당연하지. 음식 거지 같은 건 다 얘기했고, 내 삶 거지 같은 거 얘기해봐야 뭐 누가 누가 더 불행한가 인터넷에 불행 자랑대회나 열릴 거고, 그렇다고 나 행복하다고 자랑하자니 젠체한다고 싫어할 거고, 그냥저냥 삽니다. 남들하고 똑같이 살아요. 근데 그건 알죠. 누구나 이제 다 <clears throat> 각자만의 이유로 인생 거지 같다는 거. 요즘 고민이 뭐예요? 내 고민은 아까 앞에서 얘기했는데, 아니 뭐 고민도 아니지. 결정했는데 무슨 고민이야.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, 그죠? 음, 사실 여러분들 고민도 이런 게 많지 않아요? 그냥 답은 정해져 있는데 하기 싫은 거. 근데 뭐 어쩌겠어. 싫어도 하는 게 어른인데. 아유, 어른 되기 싫어. 아우, 이래서 결혼하기 싫은데. 아, 비가 오다 말다 오다 말다. 혼자 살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편의점 도시락이나 아니면 뭐 도시락도 지겨우면 다른 편의점에서 파는 레토르트들 있잖아요. 아, 뻔해. 맛없을 거 뻔해. 근데 그래도 작은 희망을 품고 한 번씩 늘 먹어본단 말이죠. 아, 혼자 이 음식 해먹기도 귀찮고 그냥 대충 때울라다 보니까 늘 똑같아. 그렇게 당하고 같은 실수를 또 반복해. 내가 쓸란가 안 쓸란가 이따 편집하면서 봐야 알겠는데 포장지 보여드리면서 찍었거든요. 안에 내용물이랑. 살짝 고민은 해봐야겠어. 아무리 그래도 남 장사하는 건데 내가 또 좋은 말은 못할 망정 훼방 너무 좀 그러니까 아니, 안 쓸 수도 있어요. 음. 뭐 알을 사람은 알겠지. 뭐 이렇게 생겼어요. 음. 맛 없어. 먹지 마. 응지. 이걸 알고 있으면 이미 먹어봤지. 음. 동지, 당신도 당하셨군요. 나 다시는 사 먹나 봐라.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? 혹시? 음. 아, 아, 그만 먹어. 아, 계란만 먹고 버려. 아, 아, 더럽게 맵기만 하네. 아. <clears throat> 어쨌든 먹긴 다 먹었어요. 고양이 계란 줘도 되나? 지피티한테 물어보고 줘도 된다 그러면 주든가. 영상을 뭐라고 끝내냐? 아유, 뭐가 났어 또? 아우, 그걸 또 깠어 또. 아우. 아무튼 오늘 뭐냐, 집 앞에서 계란 삶아 먹는 영상이었고요. 하, 늙었다 늙었어.
사람들 말하지 삶은 뭐라 뭐라 그런 거 몰라. 그게 뭐야.
아, 밥을 거지 같은 걸 먹었더니 그냥 속만, 속만 헛헛하네 그냥.
어른들 말하지
아, 저랑 선보게 될 분 죄송합니다.
이거 해라 저거 해라
똥 밟았다고 생각하세요.
그런 거 몰라.
밥은 제가 살게요.
그게 뭐야.
아, 연애 안 한 지 한 이 년 됐나?
삶은 달걀이다.
주변에 결혼한 형들 행복하게 사는 거 보면 부럽긴 하던데. 고양이나 끼고 살다가 늙어 죽을 수도 있고.
딱딱하다 퍽퍽하다
아저씨가 혼자 살면 이렇게 돼요.
삶이 여행이래.
이렇게 되기 싫으면 이십 대 때 빨리 좋은 여자 잡아.
잘 놀다 가면 된 거래.
나도 이십 대 때는 인기 많아갖고 적당히 그냥 아무나 잡아갖고 결혼할 수 있을 줄 알았어.
그런 건 몰라. 그게 뭐야.
아니더라.
삶이 연극이래.
동생들아, 일단 쓸데없는 충고인데 나보다 나은 사람들 많아.
잘하다가 가면 된 그런 건
나보다 나은 동생들 많겠지. 근데 되도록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과잉 투자라고 생각돼도 투자해서 좋은 여자 잡아.
이거나 먹어라.
난 이미 글렀어. 사람이 혼자 오래 살면 이상해져. 고집만 늘고. 요, 나처럼 요 거지 같은 거 나이 먹고 먹기 싫으면 밥 해주는 여자 만나. 결혼하신 형님들 고생이 많으십니다. 거지 같은 거 먹어도 혼자가 좋아요. 아니 또 내가 맛있는 거 해먹으면 그만이지. 안 해서 그러지. 하면 잘한다고.
그런 거
아, 춥다. 들어가야겠다. 빠이빠이.
누가 알아. 내 삶이야 뻑뻑하지.